어린이보험이랑 일반보험이랑 어떻게 다르냐? 첫 번째 납입면제가 다르고요. 두 번째 지금 얘기한 보장 크기가 달라요.
네네네.
예를 들면 음, 그렇죠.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죠. 음, 음,
유사암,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이런 어, 진단비 위주의 어떤 보장 금액이 다르고요.
음.
어, 하나 더 있죠. 사실은 감액기간이 좀 다르죠.
아, 그렇죠.
감액기간. 예. 납입면제도 있고 뭐 감액기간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말들을 지금 많이 여러분들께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저희 감액기간 있잖아요. 감액기간.
그렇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 뭐 치아보험이나 뭐 암보험이나 이런 거 가입하시다 보면 바로 보장이 안 돼요. 그거 지금 얘기 설명드릴게요.
그렇죠. 음,
예. 바로 보장이 안 돼요. 바로.
그렇죠.
이 이유가 뭐냐면 보험회사에서는 조금 말이 어렵게 하는데 역선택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예를 들면 암이 이제 올 징조가 있고 증상이 있고 혹은 이제 구두로 의사한테 이제 당신 암입니다라고 얘기 들을 수 있잖아요.
준비하세요. 네네네네.
그런데 보험을 가입한다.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는 다 지급을 해야 되니까 어, 이런 어떤 역선택을 방지하고자 해서 그 구십 일 혹은 일 년 이렇게 해서 감액기간이나 면책기간이라는 걸 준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음.
대표적으로 암보험에서 면책기간은 그렇죠.
네, 구십 일이죠. 네.
구십 일 가입하는 순간 구십 일까지는 보장을 아니 해주겠다.
음. 돈 안 주겠다.
안 해주겠다.
구십 일까지는.
네네네네네네.
어, 어.
하지만 어린이 보험은 구십 일 면책기간이 없죠.
그렇죠. 어.
어, 어, 대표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보험금을 이제 암 진단 자금을 청구해서 이제 고객님께 전달해봤는데, 어, 아드님이셨어.
그렇죠. 음.
아드님이 암 진단을 받았는데 다섯 살, 다섯 살, 다섯 살인데 백혈병 진단을 받으셨는데 삼 개월이 안 됐었거든요.
예. 몇 살이었죠? 아직 나이가 좀 어렸던 것 같은데. 음, 다섯 살. 음. 네네네. 가입한 지?
네네네네. 이게 삼, 그렇죠.
원래는 보장이 안 됐겠네요.
구십 일이 안 지났었는데, 어, 지급되더라고요.
어린이 보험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백 퍼센트 지급되던가요?
그렇죠. 백 퍼센트 지급이 됐습니다.
역시 어린이 보험은 감액기간 플러스 면책기간도 없고, 어, 좀 좋은 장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구십 일은 면책기간이고요.
네.
감액기간은 뭐냐면, 어, 예를 들면 보험회사에서 단서 조항을 겁니다.
음.
구십 일 이후 일 년 미만에는 오십 퍼센트 지급, 이 년 미만에는 오십 퍼센트 지급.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가 돼야 백 퍼센트 지급.
네.
이게 이제 감액기간이죠.
그렇죠. 음.
어, 근데 하지만 이제 감액기간이 없는, 어, 요새는 감액기간이 없는 일반 보험도 나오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사실은. 근데 어린이 보험이 그래도 독보적이니까.
음. 면책기간도 없고 감액기간도 아예 없는 거는 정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어린이 보험으로 해야 되는 게 좀 더 유리한 거죠. 고객님 입장에서는.
그렇죠.